쭉. 됐어, 몇 개 뺐.
파투. 그렇지. 아, 윤식아.
어, 까비, 까비.
우리 체력 보고 쟤들이 프레스로 붙을 수도 있어. 아하, 아하. 어. 다시 자리 잡아! 어, 다쳤나 보다. 어, 다쳤나 봐. 재근이.
찍힌 것 같아요.
저기 볼모스 공격이에요. 네, 볼모스 공격 맞아요.
어? 저럴 때는 입에 넣어.
저희 저희 타임이요. 타임 타임. 오케이, 타임이요. 재근이 타임아웃. 쉬어. 쉬라고 그냥.
그렇지. 재근아.
그냥 그냥 쉬라고.
아니, 중환, 중환자 같으니까 그런 거야, 중환자.
아니, 야, 그렇게 아픈 척하고 여기 와서 괜찮다. 까비 까비. 나이스 윤식이 형.
그렇지. 잘했어. 손 잘 들어줬어. 그래. 항상 손을 올려줘야 돼.
프레스다, 프레스다.
그렇지.
자, 붙어. 성기 형 공 받아줘.
패스로 바로 패스로 패스로 패스로. 그렇지. 패스로. 메이드가 안 돼, 재근이가 요즘에.
나이스.
그렇지. 잘 봤어.
재근아 뛰어 그냥. 나이스.
호호. 호호.
자,
같이 맞, 맞다 이러고 프레스가?
성기 형 공 받아줘야 돼, 공격할 때. 재근아 뛰어 쭉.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니야. 아, 왜 그럴까 우리 재현이가. 그렇지.
일 대일 가, 일 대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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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화이팅!
나이스.
아우!
내 타임을 놓쳤어 지금. 아까 네가 어 늦었어 타임을.
좀 빨리 가.
저기 자꾸 우두커니 서 있어. 성장식도 아니고.
성기 형이 공 받아줘야 돼.
두 개 다 가자.
Nice shot.
그렇지.
샷!
얘는 아, 쟤는 압력을 줘야지 잘하는구나. 성격이. 자, 하나 더 가자. 반드시 가야 된다.
Nice shot.
그래, 이 박자라고, 이 박자.
샷!
그 박자야, 아까 박자가.
아니야, 수비 들어가, 들어가 그냥.
어.
손잡이를 들어. 손잡이로 조정하라. 다시 다시 이쪽 대영아 이쪽.
아이고야, 이거 뭐야. 그렇지.
때려야 돼. 시간 시간 시간. 나이스 샷.
아이고야. 바로 쭉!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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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근이 왼쪽 올라가 올라가.
재근이, 재근이.
나이스 샷.
아까 그거 그대로 가자.
나이스 샷.
아유, 까비, 까비.
방향이 안 맞았어.
그리고 또.
나이스 샷. 아, 까비 까비 됐어. 수비 자기 수비.
마구잡이야, 마구잡이. 마구잡이야.
재성이 형 공 받아 공 받아. 여기 여기 대영아.
Last call, last call.
공. 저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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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영아 다시. 나이스 샷.
후! 아사! 그렇지. 안 되겠으니까 긁어놓을 거야. 얘들하고 사십 점 차이 나줘야지. 더 작살을, 작살을 내야 못 덤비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발 쳤어.
좋아. 죽방 때리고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는 거 좋아.
Nice nice nice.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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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윤식이 형.
발을 걸었는데 그냥.
Nice. Nice 파울. 수비 있었어. 뒤에 수비 있었어. 뒤에.
대형이 봤지.
네.
나를 또 확 해주고.
발 걸렸네.
파울 하나 남았다.
그렇지! 어디다 대고 써, 어디다 대고. 어어어. 그렇지. 잡았어. 어.
우리 우리 형 괜찮아요. 괜찮아.
형, 공 봐주세요. 집중하세요. 집중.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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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대영아 왼쪽 줘 그냥.
시간 봐줘, 시간 봐줘.
됐어 왼쪽 다시 가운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
저기 미끄러운가 봐요.
이거 왜 이렇게, 에이, 이런 건 좀, 저기 해야지.
저기 미끄러워.
아 아까 넘어.
저기 닦아야 되는 것 같아.
어 안 됐어요. 형 괜찮으세요? 저 아까 재근이 넘어진 게.
연, 수건으로 미는 걸 하나 준비해놔야 돼, 그래서. 부직포 같은 거, 부직포.
나이스 컷.
아주 동호해 놓은 건 아예 아주, 아주 그냥
어 저렇게 큰 애들을 서 있으면 너무 안 통하는 다 벌어져.
자세가 어중뛰다. 자세가 어중뛰야. 자세가 왜 똥 들놓고 나오냐, 그 자세인데? 어? 어? 그러다 이제 한잔 맞겠다.
팀파울이야, 팀파울. 괜찮아, 괜찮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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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됐어, 우리 조용히 해. 우리 가만히 있어.
몇 번이에요, 이번에?
십삼 번. 뭐 따지, 따지는데 테크니컬 줘요. 심하잖아. 심하잖아. 어린 새끼들이.
어리니까 저러죠.
아, 시간 잘못 들이면 안 되지, 처음부터.
육 초야, 육 초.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원패스 못 나오게.